마켓 간판에 몽마르트라고 쓰여 있죠? 이제 거의 진입을 한 것 같습니다. 사랑의 벽의 글자체를 따서 마음껏 활용을 한 몽마르뜨 언덕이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. 아, 사랑의 벽 색깔을 주로 썼네요. 이 가게도 코지라는 가게인데요. 아, 물신나게 그 색감을 썼군요. 의자까지.
Et peut-être là, aussi, dedans, tu vois, aligné
몽마르뜨 방문 관광객들이 아침 일찍이지만, 예, 이곳은 카페가 좀 사람들이 좀 있네요.
Et ce que je te l'enduit, enfin le béton, c'était juste faire un truc triangle pour que les gens puissent plus poser
불도 일찍 켜놓은 데가 있네요.
Mais.
조깅하는 프랑스인들도 보이고요.